이슬비묵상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팔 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저주가 된 축제라는 말씀으로 호세아 구 장 일 절에서 십칠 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이스라엘은 추수를 기뻐해야 할 타작마당에서 매춘과 우상 숭배를 일삼았습니다. 주님은 보복의 날을 선포하시고 그들에게 주신 복을 저주로 바꾸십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이스라엘은 주님의 땅에서 결실한 포도주와 곡식을 바알의 선물로 여기고 타작마당에서 음행을 거래하며 날뛰고 책망하는 예언자를 미친 자라고 비난했습니다. 주님은 풍요 대신 흉년을 주시고 주님을 영영 예배할 수 없는 먼 땅으로 그들을 추방하십니다. 우리에게 주신 복도 제대로 바르게 누리지 못하면 거두어 가실 것입니다. 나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 선하게 살고 우상을 섬긴 사람은 우상을 닮아 헛된 욕심을 구하며 삽니다. 이처럼 우리의 성품과 행실이 우리가 누구를 섬기고 사는지를 말해줄 것입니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주님이 베푸신 복에 감사하며 그 복을 바르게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